강수지 씨하고 지내다 보면 재밌어요.
<laughs>
아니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재밌어요.
어, 그래?
아.
그래, 재밌어야 돼.
둘이 잘 맞잖아.
응.
맨날 재밌대요. <laughs>
<laughs> 그냥 재미, 아, 정말 굉장히 독특해요. 독특해서 이렇게 걸어다니는 것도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어요. <laughs> 사람이 걸어다니고 이렇게 움직이고 얘기하고 이런 보는 재미가 있다는 것이 어, 저는 살면서 처음 느꼈어요.
맞아.
똑같은데 아, 되게.
되게 재밌어해.
그거는 사랑.
아, 아니 그,
음,
그렇게 보인다는 거, 내 눈에는.
귀여워요?
귀여워요.
귀여우면 끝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귀여우면 끝이란 말이 있어요. 귀여운 거죠.
아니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보면
귀여운 거야.
맞아요.
이렇게 딱 이렇게 있어. 그럼 너무 웃겨. <laughs> 상황이.
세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어, 어, 어.
나도 말을 웃기게 하나 봐, 그러면.
저희가 확인을 할게요.
<laughs> 아니, 그거 확인은 못 하고요.
이게
우리는 카메라가 있으면은 못 해.
웃긴 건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웃긴 건지 아닌 건지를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할게요.
어? 확인을 하러 갔다고요?
집으로?
둘이 얘기하는 거.
어, 어.
아니, 너무 예쁘신데? 너무 예쁘신데?
얼굴이 말이 아니야.
형 지금 객석에 있죠? 오늘 무슨 날인가요?
아, 오늘 제 사 년 만에 하는 개인 콘서트예요. 두 시부터.
지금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남은 거죠?
네. 사 년 전에 하고 매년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해가지고 다시 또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어, 긴장되네.
진짜 좀 긴장하신 게 느껴진다.
근데 매년 하려고 했었다고 그래서.
그 남편분은 오시나요?
남편? 남편 오겠죠. <laughs> 남편 두 시 공연 본다고 했어요. <clears throat> 네.
두 시 공연만?
아니요, 일곱 시, 어, 한 번 온다는 거 내가 두 번 다 와라. 그래서 일곱 시에 두기로 했어요. 일곱 시에는 어, 안 보고, 그때는 안 보겠죠. 잠깐 무대 인사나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두 시 공연 때는 어디서 보세요?
객석.
객석에서?
자리를 해놨어요.
혼자서 거기서?
네. <laughs> 맨 뒤에.
맨 뒤에?
네.
제가 아까 물어봤는데.
뭐라고요?
샵 가신 것 같은데.
아.
네, 말 안 하면 거의 팔십 년대 입었던 옷을 입고 올 거예요. <laughs> 운동화 이렇게 신고. 그래서 남편이 거의 오지 않았을까? 왔을 것 같은데 아마 주차장에 있을 거예요. 차에 있다가 다 들어가면 이제 맨 뒤에 앉으려고 다 깜깜했을 때 들어올 거야 아마. 첫 곡 할 때 들어올 거예요. 저기 어, 공연장 문 앞에 서 있으면 <laughs> 첫 곡 할 때 막 어디선가 뛰어올 것 같아.
지금 쓱 들어가려고.
일 분 전이요.
이 엘리베이터 맞지? 맞다. 다음. 어, 맞다. 어이구.
어, 정확해. 와.
오셨네요.
어머, 멋있다.
오셨네.
어.
아, 참나원. 오늘 뭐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올라가셔야 돼요 지금.
어?
자리 알려드리려고 자리.
아, 자리 알려주려고?
어, 자리가.
마이크를? 네. 나 화장실만. 아, 네. 어, 어. 오실래요 화장실?
와, 이런 것도 어떻게 말 한마디 안 하고. 여긴 진짜 찐이네.
아, 마이크?
우리 시작했어요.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마이크 찰 줄은 몰랐는데.
아, 그래도 멋있게 하고 오셨네요.
아니, 나, 나 그 저기 잠바를 입고 오려고 하니까 잠바 약간 양복 입고.
그치. 사 년 만에 하시는 콘서트인데 또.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아니, 멋있게 하라고가 아니라 이미 멋있는데 그 양복 입으면 안 되냐고 그래서 입겠다고 양복 입은 거예요.
멋있게 하고 오라고?
보통 이제 편안하게 오려고 하는데 아, 아니 아니 무슨 그냥 양복이에요. 예.
멋있으신데요.
어. 사람이 멋있지. <laughs>
와.
와.
관객 봐 엄청 많아.
추억의 팬들이 다 오셨네.
와.
천동 미미 커플 알죠?
어.
아이돌 같이 교회
어?
결혼 앞두고 계시잖아요.
다녀서. 네. 결혼해요 둘이.
아, 저, 저, 친구들 왔었구나.
네. 네.
서로 바라보면서 네.
보세요.
기댈 수 있는 마음이 된다면 사랑일 거야. 와, 우리 지금처럼
우리 프로그램 같이 하면서도 노래하라고 하면 내 앞에서 절대 안 노래 안 했거든. 근데 콘서트를 하니까 노래한다고 오라고. 그래서 콘서트에서는 이제 내가 노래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싶었던 거지. 가수들이 콘서트를 한다는 거는 약간 본인, 본인을 찾는 길인 것 같아. 아, 내가 있어야 되는 곳. 목 상태가 진짜 코로나에 제대로 이제 해가지고 목, 목을 다쳤어. 목을 다치면서 이제 그게 회복이, 회복 중이야. 회복 중인데
아직도요? 아.
되게 오래 가요.
진짜 얼마 전까지 계속 기침을
어.
음.
해가지고
세게
노래 못하,
어,
오셨구나.
노래 못하는 줄 알았어요.
어,
거의.
어머, 어머.
티는 그렇게 많이 안 냈지만 어, 진짜 걱정이 되더라고.
목으로 이렇게 막아.
힘든데 밝아졌어. 보통은 힘들면 몸이 지치고 그러면은 이제 좀 어두워야 되잖아. 근데 이 가수들의 콘서트 공연이라는 것은 힘든데 밝아지더라.
아. 그지, 아직 살아있음을 또 느끼고.
안녕하세요. 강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노래 한 곡 띄워드릴게요. 시험 속의 향기입니다.
어, 너무 좋아 노래.
그대 두 눈 바라보면은 포근함을 느낄 수 있지. 차에 있다가 들어가면 이제 맨 뒤에 앉으려고 다 깜깜했을 때 들어올 거야. 아마. 첫 곡 할 때 들어올 거예요.
아직 아직 형님 형님 아직 안 들어온 거구나. 아, 이제 들어가시는구나. 아.
예쁘게 세상을 사랑하는 것처럼 행복한 건 없겠지. 우리 때로는 힘이 들고 외롭지만 다시는 또 다른 슬픔이란 없는 걸 그대 곁에 있으면 우리 사랑은 영원할 뿐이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도 많이 쳤네요.
강수지입니다. 네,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나마 좀 멀리서 이렇게 보시니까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감사드려요. <laughs> 네, 네, 어쨌든 어제 말을 너무 많이 해서 할 말이 없어. 오늘 남편 좀 팔게요. 어, 남편이 에, 진짜 인기 많았을 때 책을 냈었어요.
맞아.
어, 그때 가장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누구였게요? 어, 당연하죠. <laughs> 어, 진짜요. 그 책 찾아보실래요? 프로는 아름답단가? 어, 그 제목 왜 기억하지?
백문백답식으로 해가지고 아마 거기에 이제.
네. 아.
아.
나 봤어요.
어?
어,
옛날에 보셨어요? 옛날에 보셨어요?
아니요.
최근에?
사귀고 나서.
아, 사귀고 나서.
어.
그게 뭐야 누나? 좋아하는 연예인인 거야?
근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그 당시에 이렇게 누굴 좋아한다고 쓴다는 것이 굉장히 쉬운 상태는 아니었어. 그
그렇지.
네, 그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그치, 그치,
어.
그때 또
그치, 그쵸.
맞아.
탑스타셨고
맞아.
그럼 아 봅시다.
또. 어.
와, 얼마나 돌고 돈 거야.
아주 쑥스러워서 아주 죽겠네 아주.
다시 나왔어요. <laughs> 보라트향기입니다. 이 부 첫 곡입니다. 예쁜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
아,
아, 미치겠다.
입만
아니,
입이 해벌레,
들어봐요.
아니, 뭐 입까지 벌리고
해벌레, 해벌레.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
<laughs> 저렇게. 아.
답답한 내 마음이 더 아파오잖아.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나에게 사랑을 건네줄 사람. 조금만 넌 줄 알았지.
너무 예쁘다.
너를 사랑한다는 이유로 너를 내 곁에 두려 한다면 갑작스런 이별을 참아내려
와, 히트곡 많다.
맞아, 맞아.
음, 여학생도 좋아했어.
널 용서한 건 아냐. 내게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 쌓여가는 하얀 눈을 보며 누군가와 행복해하고 있다면 오랫동안 숨겨왔던 내 마음들을 이제 말할게.
고백할게. 우습겠지만 실은 내가 널 좋아했던 걸. 눈이 오던 어느 겨울밤 나는 많이 취했었고 울었었지.
이젠 알아 너의 그런 맘. 그땐 아무것도 몰라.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어서 네, 영상 하나 띄워드리고 이제 곧 끝- 끝날 거니까 조금만 앉아 계세요. 네. <laughs> 자,
아, 아빠랑 같이 찍은 영상?
자, 햇빛이나 쬐. 그래, 자라. 내가 쑥을 캘 테니까 알았지?
오월 돼야 이 년 되는 거예요.
아, 진짜 얼마 안 되셨다. 아.
아빠 편해? 기운이 세- 어머, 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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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빠 햇볕이나 쬐. 햇볕이나 쬐. 자, 햇볕도 안 쬐는데 저 비타민 D나. 자, 근데 머리가 너무 낮잖아. 그치? 자, 아빠 여기다 쑥 좀 놔둘게. 기다려봐. 자, 자 머리를 들어. 놔. 아, 내가 쑥 캘게. 빨리 캐라고? 아니 뭐 자기가 쑥 엄청 잘 캔다고 하더니. 아빠 노래나 해 그럼.
저 건너 공장에는
아득하여 졌는데 붉은 노을 들려 있구나.
자, 내가 알려줄게. 다시 불러봐. 그런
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 가버린 날들이지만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
아빠를 너무 좋아했으니까.
음.
함께 있을 때.
맞아, 딸은 유난히 아빠가 좋아.
음.
그치? 너무 좋아, 아빠가. 음.
가버린 날들이지만
지금 이제 안 계시니까 이제 그 추억이.
음.
음.
잊혀지진 않을 거예요. 아빠, 나 어렸을 때 그 노래를 맨날 부르더라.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laughs> 아빠.
어,
아빠 꿈에는 엄마가 안 나타났어? 한 번도? 난 세 번이나 나왔는데 엄마가. 아빠는?
앉아서
한 번도? 엄마가 여기 왔으면 이쑥 <laughs> 엄청 많이 캤겠다, 그치?
어,
어쩌다 생각이 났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이게 원래는 아빠를 따로 이제 집을 얻어주려고 했었거든요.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근데 이제 어머님이랑 이제 남편도 같이 사는 게 좋겠다 해서 일단 그렇게 같이 살고, 근데 남편이 되게 아빠를 좋아했고 되게 편안하게 생각하고 아빠를 되게 존경했었어요. 아빠가 너무 멋있는 남자다. 남편이 사람 많은데 이런 거 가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막 아빠가 막 오일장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옛날 분들은.
음.
그러면 남편한테 가자 그러면 선뜻 가지고 같이. 그래서 오일장도 가고. 그러니까 약간 아빠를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남편도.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친정아빠랑 한 오 년 정도 집에서 살았, 살 수 있었어요.
그렇죠. 뭐 아버, 아버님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그래, 그래? 이 말을 제일 많이 해요.
근데 그래라고 할 때 그 거기는 이제 뭐 배려도 있고 하고 싶은 얘기가 있지만 그래 생각해보니까 너 말도 일리가 있다라는 말에도 다 그래가 포함되고 막 이런. 그리고 되게 멋있는 분이셨죠. 그래도 뭐 오랫동안은 이제 뭐 그렇게 함께하지 못했지만 지금도 지금 뭐 있으면 저도 이제 간혹가다 어디 가서 그래? 이렇게 하는 경우 보면 아, 그, 아, 그 생각이 좀 이렇게 나죠. 음.
그날 밤 그녀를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아빠가 매년 수첩을 샀었어요. 동네 문구점에서. 만약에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그, 그걸 늘 써놓으셨더라고요.
자기는 입고 있었던 옷 입고.
제일 싼 걸로 해라. 입고 있었던 양복 입고 갈 거다. 꽃은 하지 마라. 연명치료하지 마라. 늙음하게 행복했다. 수지 늙음하게 행복했다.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이렇게.
아우, 너무 멋있다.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없을 거야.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